어이, 뭐임 이거 상자.
なかなか運がいいじゃないか。
아니 뭐?
ずいぶんと長いしたな。
오, 이거 뭐야?
そろそろ体を動かさないとカビが生えちまうぞ。
와, 이거 어떻게 함?
これ。
아니 뭐임? <laughs> 아니 일단 리얼부터 뚫을까요? 안 그래도 딱 리얼 하긴 해야 되거든요. 얘 개죠? 숨바꼭질하는 애. 아니 뭐임? 무슨지 무슨 닭. 아, 이름이 무슨지 무슨 닭이야? 아니잖아. 뭐야?
What the
맞아? 맞으면 됐어.
おと なしくしやがれ。
돈부터 줄게. 아씨. 선도장 저거 하면 선도장 주던가? 어우, 어우 시원해.
本当にせっかちだな。
뭐야? 왜 그래? 왜? 아니 이걸 사라? 아, 이거 기믹이구나. 내가 제일 잘 푸는 거. 네, <laughs> 풀렸죠? 아, 뭐 그거지 뭐. 아니 뭐야? 아니, 걔 여행자. <laughs> 남행자 아니에요 이거? 일단 깨져요 이거.
ここより寂滅の時。
방금 보셨어요? 네, 3만 딜 제 겁니다.
来ようかな。
어?
風の赴くまま。
여행자 나 추워. 어이.
자식들 맵 밖으로 보내버려야겠다.
火炎 よ、燃やし
아, 뭐야. 아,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나머진 지맥 돌릴게요.
火が消えるのか。
아, 뭐야 이거. Help! 아, 감사합니다. 나머지 혼자서 둘게요. 아, 감사합니다. 도와주셔서. 저거 넘어가는 거 절대 안 돼? 왜 될 것처럼 생겼지?
なあ。
어, 되는데? 아, 왜 자꾸 얘네 나와?
俺が海山を滅ぼした力だ。
아니.
やるじゃ最悪だ。